2월 7일 화요일에 방송되는 불타는트롯맨 8회 방송에서는 디너쇼 팀미션 2라운드와 3라운드가 진행이 됩니다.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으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1라운드 결과는 트롯5가 1위, 녹이는 민수네가 2위, 뽕형제 오룡이 나르샤가 공동 3위, 뽕발라 팀이 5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디너쇼 팀 미션은 2라운드 최약체전과 3라운드 최강자전을 펼친 후에 단 한 팀만이 준결승에 진출하게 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 주목되는 부분은 최종 3라운드인 최강자전 무대인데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황영웅, 손태진, 무룡, 박민수, 한강이 최강자전에 출전을 하고 짧은 소절만 맛보기로 공개가 됐지만 팀을 살리기 위한 열정까지 더해지면서 엄청난 레전드 무대들이 펼쳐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전종혁, 손태진, 박현호, 공눈, 남승민으로 구성된 트롯5팀에서는 최강자전에 손태진이 나섭니다. 손태진은 레전드 이미자 가수님 원곡인 타인을 부르는데 성악 느낌 없이 절절하고 애절한 감성으로 부르는 짧은 소절이 공개가 됐지만 본방송에서 전체 곡을 부르는 무대에서 포텐이 터질 것 같은 기대가 됩니다. 에녹, 김정민, 박민수, 최윤아, 강훈으로 구성된 녹이는 민수네에서는 최강자전에 박민수가 나서는데 퍼포먼스와 함께 시원한 가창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춘길, 신명근, 황영웅, 민수현, 정다한으로 구성된 뽕형제 팀에서는 황영웅이 최강자전에 나섭니다. 황영웅은 인생아 고마웠다를 부르는데 이 곡은 김대훈이 내 마지막 날에라는 제목으로 불렀던 드라마 우리 집 꿀단지 OST곡으로 이후에는 조항조 가수가 인생아 고마웠다라는 제목으로 리메이크한 곡인데 가사 내용이 모든 사람의 가슴을 울리는 가사인데다가 황영웅의 감성이 가득한 고음의 단단한 가창력까지 더해지고 장점인 저음과 중저음의 담담함으로 완성된 무대는 레전드곡 탄생을 기대하게 됩니다. 박민호, 장동일, 이수호, 김중현, 무룡으로 구성된 오룡이 나르샤팀에서는 무룡이 최강자전에 나서게 됩니다. 공개된 예고편의 짧은 소절로는 어떤 곡인지 파악을 못했지만 무룡의 가창력과 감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무대가 펼쳐질 걸로 보여집니다. 홍성원, 강설민, 한강, 최연상, 신성으로 구성된 뽕발라팀은 신성이 최약체전에 나오면서 화제가 됐는데 최강자전에는 한강이 나섭니다. 한강은 퍼포먼스와 함께 서울의 밤 무대를 펼치는데 본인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멋진 무대가 기대가 됩니다.
단 한 팀만이 살아남는 디너쇼 미션에서 팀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는 최강자전에 나서는 참가자들의 열정에 최강자전에서 분명히 레전드곡이 탄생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리면서 조회수가 몇백만을 기록할 만한 레전드 무대가 터지면 그 참가자는 향후 확실한 입지를 구축할 것이고 준결승을 앞두고 있는 불타는 트롯맨 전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본 방송에서 펼쳐지는 전체 곡 무대를 기대해봅니다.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디너쇼 미션에서 살아남는 한 팀이 어떤 팀이 될지, 추가 합격으로 준결승에 진출하는 참가자가 누가 될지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불타는 트롯맨 8회 방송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